이삭과 리브가는 결혼하고 이십 년 동안 자식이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네 자식 이삭으로 말미암아 네 씨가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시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자식이 없어서 애타하는 아내를 위해서 이삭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리브가는 임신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근데 그 약속은 사람이 간절히 구한 뒤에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해야만 사람들은 이것이 하나님 은혜요 축복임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지 않고도 이루어진다면 아마도 우리는 하나님 은혜에 감사할 줄도 모르고 당연한 것으로 알고 교만해지기 쉬울 것입니다. 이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 모든 약속 반드시 지키되 여러분이 간절히 기도할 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